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쿼드모터 탑재, 내년 본격 생산. 테슬라가 픽업 전기 트럭 사이버트럭에 네 개 모터 탑재 모델이 추가된다. 테슬라는 앞서 사이버트럭의 생산 라인을 내년부터 가동하기로 결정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트위터를 통해 초기 생산되는 모델엔 네 개 모터를 장착하며 각각의 휠은 개별적으로 초고속 응답 토크 제어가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다. 네 개 모터 장착을 통해 미끄럽거나 까다로운 지형에서도 용이하게 운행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머스크는 사이버트럭은 탱크와 같이 회전할 뿐만 아니라 개처럼 옆으로 움직이거나 대각선으로 주행이 가능한 전륜 및 후륜 조향장치를 탑재하는 등 그야말로 기술적으로 큰 주목을 받을 것이라고 했다. 한편 사이버트럭은 지엠씨 허머 이브이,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리비안 알원티 등의 픽업 전기 트럭과 경쟁할 예정이다. 사이버트럭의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트림에 따라 다르지만 사백이에서 팔백오 킬로미터이며 가격도 삼만 구천구백 달러부터 육만 구천구백 달러로 책정됐다. 루시드 투자 소식입니다. 루시드 에어 실내에 돌비 사운드 탑재. 루시드 모터스가 자사의 대표 전기차 루시드 에어의 신규 서리얼 사운드 시스템으로 첨단 음향 기술 돌비 애트모스를 통합했다고 육 일 밝혔다. 실내에는 총 스물한 개 스피커로 구성된 루시드 에어의 서리얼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돼 있다. 앞과 뒤는 물론 옆면과 천장의 스피커가 최적으로 통합되고 차내에 정확하게 배치, 탑승자는 실내를 에워싸는 각각의 사운드의 상대적인 움직임을 느낄 수 있다. 루시드 모터스는 돌비와 협력해 전설적인 캐피톨 레코드 스튜디오스 녹음실을 구현해냈다. 돌비 애트모스는 청취자에게 창의성을 극대화한 음악을 전달한다. 전통적인 스테레오 녹음에서 하지 못했던 것을 구현해 음악에 몰입하게 만든다. 돌비 애트모스는 서리얼 사운드 시스템에 통합돼 차내 음악 감상을 완전히 변화시키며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 이외에도 루시드 에어의 서리얼 사운드는 운전자 보조장치를 개선해 루시드 에어의 전반적인 안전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 운전 중 알림, 지시, 경고 및 탑승자에게 알리기 위한 모든 오디오의 음향 신호를 입체적으로 전달한다. 예를 들어 안전벨트를 올바르게 착용하지 않았다면 운전자는 해당 승객이 위치한 방향에서 나오는 안전벨트 경고음을 듣게 된다.
사각지대 감지 경고음도 운전자의 주의를 집중시키기 위해 방향성 음향을 제공한다. 또 방향 지시 등과 같은 흔한 사운드 역시 운전자 입장에서는 차의 지시 방향에서 나오는 것처럼 들린다. 데릭 젠킨스 루시드 모터스 디자인 부문 수석 부사장은 루시드의 포스트 럭셔리 경험은 아름다운 디자인과 차세대 기술을 넘어 모든 감각을 일깨우는 독보적인 차량 내부 경험에 관한 것이라고 말했다. 팀 프라이드 돌비 레버러토리스 음악 담당 이사는 돌비는 음악을 즐기는 모든 방식이 몰입형 사운드를 제공하기 위해 전념하고 있는 기업이라며 자동차는 돌비 애트모스로 음악을 즐기는 놀라운 경험을 확장할 수 있는 공간으로 루시드와 함께 이를 선보이게 돼 기쁘다고 전했다. 리비안 투자 소식입니다. 리비안, 이십사 퍼센트 더 뛴다. 월가 첫 투자 의견은 매수. 테슬라의 대항마로 불리는 미국 전기자동차 스타트업 리비안에 대해 월가 애널리스트가 매수 의견을 냈다. 기업 공개 이후 처음으로 이뤄진 평가다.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에 따르면 미국 증권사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리비안의 매수 등급을 매기면서 목표 주가로 백삼십 달러를 제시했다. 지난 삼 일 리비안의 종가 백사 점 육칠 달러보다 이십사 점 이 퍼센트가량 높다. 아이브스는 리비안의 전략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테슬라가 세단 등 승용차에 집중하는 반면 리비안은 픽업트럭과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에 주력한다는 점에서다. 그는 리비안을 두고 전기차를 만드는 데 확고하다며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은 오늘날 전기차 시장에서 사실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다. 미국 전체 자동차 판매에서 픽업트럭과 에스유브이의 판매 비중은 육십 퍼센트를 넘는다. 초기 고객으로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이 있다는 점도 호재로 꼽았다. 리비안 사업 초기부터 함께한 투자 파트너 아마존은 이천삼십 년까지 리비안 전기차 십만 대를 구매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다. 매사추세츠 공대 출신인 로버트 스캐린지 리비안 최고 경영자의 역량도 높이 샀다. 아이브스는 스캐린지와 그의 팀은 리비안을 빠르고 혁신적으로 키웠다고 했다. 아이브스는 리비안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수익을 내지 못할 것으로 예상하면서도 향후 몇 년간의 성장세가 두드러질 것이라고 내다봤다. 또 리비안이 내년에 약 사만 오천 대를 판매하며 삼십육억 달러 상당의 매출을 올릴 것이고 이천이십삼 년엔 판매량이 십만 오천 대로 늘면서 매출도 팔십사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관측했다. 아이브스는 테슬라, 제너럴 모터스 등 다른 전기차 기업에 대해서도 매수 의견을 냈다. 배런스는 그의 분석을 두고 전기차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시장의 지배적인 위치에 자리매김할 것이란 믿음에 근거한 것이라고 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이천이십이 년엔 이런 제품 내놓는다. 애플이 내년에 선보일 제품들에 대한 전망이 나왔다. 블룸버그 통신은 파워온 뉴스레터를 통해 애플이 이천이십이 년 출시할 제품에 대한 전망 기사를 실었다. 보도에 따르면 애플은 내년에 무선 충전 기능과 새 디자인을 갖춘 아이패드 프로를 출시할 예정이다. 여기에 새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패드 십 세대도 함께 선보인다. 애플은 아이폰 십사 출시 전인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파이브지 지원 아이폰 에스이 신모델을 출시할 가능성이 높다. 이 제품은 아이폰 에잇 또는 아이폰 엑스알과 닮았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며 에이 십오 칩 프로세서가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 블룸버그 마크 거먼 기자는 애플이 내년에 실리콘 칩을 탑재한 새로운 하이엔드 아이맥, 엠투 기반 맥북 에어, 자체 실리콘 칩을 탑재한 맥 프로, 맥 미니 보급형 맥북 프로 모델 등 총 다섯 개의 맥 제품을 선보일 것으로 내다봤다. 또 차기 에어팟 프로와 애플워치 에잇 시리즈와 함께 애플워치 에스이 신모델 스포츠 선수를 대상으로 한 애플워치 모델도 계획 중이며 내년 연말에는 애플 최초의 혼합현실 헤드셋 출시도 예상된다. 이 제품은 게임, 미디어 소비, 커뮤니케이션이 초점을 둔 제품으로 알려졌다. 마크 거먼은 올해는 애플 제품 업데이트가 비교적 순조로운 한 해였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다양한 신제품이 나올 전망이지만 계속된 반도체 수급난 등으로 인해 신제품 출시 일정에 다소 변동이 생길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삼 나노미터 기반의 애플 엠쓰리 칩 이천이십삼 년 출하, 큰 성능 향상 기대.
이천이십이 년 엠투 맥의 출시가 유력한 가운데 애플은 이미 크게 개선된 성능의 삼 세대 칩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이다. 맥루머에 따르면 대만 디지타임즈는 TSMC가 엠쓰리 및 에이십칠 칩에 적용될 삼 나노미터 공정 기반의 칩을 파일럿 생산하고 있다고 전했다. 과거 TSMC의 삼 나노미터 로드맵은 프로세스의 복잡성으로 인해 지연된 것으로 보도됐던 바 있다. 이번 보도에 따르면 TSMC는 삼 나노미터 공정의 칩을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출하할 예정이며 대량 생산은 이천이십이 년 후반으로 예정돼 있다. 삼 나노미터 칩은 애플 외에도 퀄컴과 삼성, 인텔의 차세대 칩에 적용될 예정이다. 디지타임즈는 또 엠쓰리 칩이 두 개의 다이와 최대 마흔 개의 씨피유 코어로 제작된 고급 제품이라며 엠원 칩에 비해 상당한 성능 향상을 가져올 것이라고 예측했다. 애플의 차세대 엠투 칩과 에이십육은 TSMC의 오 나노미터 공정의 엠포 개선을 기반으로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